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3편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오늘 1절 말씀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고 배웠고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 때문에 자기는 지금 넘어질 뻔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실족할 뻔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분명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악인이 너무 잘 되는 거죠. 4절에 보면 악인이 건강하고 5절에 보면 악인에게는 고난도 재앙도 없고 7절과 12절 말씀을 보면 악인이 물질도 더 많이 버는 것 같은 일들이 자기 눈앞에 보이는 것입니다. 반면에 13절, 14절 말씀을 보면 깨끗하게 또 정결하게 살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재난과 징벌을 당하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 주위에도 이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데 어려움 하나 없이 오히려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이 보이고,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믿고 사는데 형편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자꾸 아프고 고난이 찾아오는 모습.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문제를 푸는 열쇠는 오늘 1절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주신다는 선, 이 선에 대한 올바른 성경적 정의가 필요합니다. 영어로는 good입니다. 뭐가 좋은 것일까요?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어떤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선은 관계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을 때 그것을 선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였기 때문입니다. 모든 만물의 관계가 하나님과 바르게 맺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보시고 좋았다, 선하다, 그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정결한 자에게 하나님 당신께서 더 좋은 관계로 더 친밀하게 다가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시편 119편 67절과 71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줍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를 갖는 것이 선이고 축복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건강하고 너무너무 돈이 많아서 그 건강함과 부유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산다면 그것은 결코 복이 될 수 없습니다. 반면에 건강과 돈을 다 잃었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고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로 나아가는 경험을 했다면 성경은 그것이 선이고 복이고 좋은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오늘 악인의 형통은 결코 선한 것이 아닙니다. 고난이 없는 것이 결코 축복이 아닙니다. 반면에 정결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비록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더라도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선이고 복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고난이라는 포장지를 뜯고 그 안에 숨겨진 선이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이것은 축복이고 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게 닥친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 바라보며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